앵화구름 김명희. 구름의 남쪽 그 도시는 사방십리 골목길이었다. 꽃과 나뭇잎, 물과 잉어, 사람과 사람, 노래와 비파 걷고 또 걸었다. 운남성 총각과 김해 처녀 손을 맞잡고 밤하늘의 별을 보고 더 나아갈 수 없을 때 처녀는 구름을 데리고 떠났다. 총각은 그 자리에 앵두나무 한 그루 심어놓고 봄비처럼 돌아올 그녀를 기다렸다. 김해 김씨를 가슴에 새겨 달고 여행객을 불러 밥을 먹였다. 구름은 구름일 뿐 아득한 날 앵화가 만발하고 앵두가 터져 짓물렀다. 남자는 여전히 김치를 담그고 밥을 부었다. 그녀가 뭉게구름만한 가방을 끌고 마당에 들어섰을 때 졸음겨운 가지가 번개처럼 찢어졌다. 구름의 심장이 뛰기 시작한다는 귀엣말이 새콤달콤하게 영글었다. 앵화옥김. 간간 바람이 이야기 문을 두드리면 한겨울에도 앵화가 흩날렸다.